신축년 새해 설 맞이해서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. 경기도지사 이재명입니다. 설레고 즐거워야 할 명절인데 지금 우리가 처한 상황이 참으로 낯설게 여겨집니다. 설 연휴가 끝나는 오는 십사 일까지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가 연장이 되고 오 인 이상 집합금지도 계속 유지됩니다. 일 년이 넘도록 지속되는 코로나십구 위기 때문에 많이 지치고 힘드시다는 점 잘 알고 있습니다. 그래도 모두의 안전을 위한 조치인 만큼 조금만 더 참고 힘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설 연휴가 지나면 백신 접종이 시작됩니다. 길고 긴 터널의 끝에 조금씩 희망이 가까워지고 있다는 느낌이 옵니다. 그러나 터널을 완전히 빠져나갈 때까지 우리는 방심해서는 안 됩니다. 위기를 완전히 극복할 때까지 서로에 대한 믿음과 연대를 굳건하게 다졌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여러분을 믿고 보건방역과 경제방역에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비록 고향은 못 가지만 그래도 설입니다. 전화 통화로라도 마음과 정을 나누는 따뜻한 명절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올 한 해 모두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고맙습니다.